예, 두근두근 설레이는 스무 살 드디어 성인이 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근데 세상은 설레이기만 하지 않습니다. 앞으로 사회생활 해나가는 게 녹록치 않을 것인데요. 아, 우리 성인이 되신 우리 자랑스러운 우리 청년 시흥시민 여러분, 힘내시고요. 세상은 힘겹지만 건강 잘 챙기면서 씩씩하게 잘 살아봅시다. 축하드립니다.
어, 스무 살이 되면 할 수 있는 게 많잖아요. 청소년 때보다 되게 할 수 있는 게 많잖아요. 저는 최대한 그 하고 싶은 것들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, 스무 살 때, 스물한 살 때 할 수 있, 어, 못했던 것들을 나이가 들면 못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. 그래서 스무 살, 스물한 살에 충분히 즐기고 하고 싶은 것도 했으면 좋겠고, 그 대신 성년이 되면 그만큼의 책임도 좀 뒤따른다는 것도 그런 거 명심하면서 성년을 최대한 즐기셨으면 좋겠어요.
그러니까 저는 공부를 정말 못했어요. 막 수능도 막 예를 들면 수학도 팔 등급 맞고 막 그랬거든요, 수능 때. 그래서 정말 공부 못했는데도 생각보다 잘 살 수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공부를 못하는 거에 대해 너무 자책하지 말고 되게 다양한 삶이 있으니까 그런 거를 한번쯤 돌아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하고 있습니다.
어, 너무 본인이 힘든 관계를 계속 유지하려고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전 그게 되게 모든 사람이랑 잘 지내고 싶어 했어가지고 되게 좀 힘든 관계여도 최대한 잘 지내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결과는 다 똑같더라고요. 이렇게 안 맞는 사람이랑은 어떻게든 틀어지게 돼 있어서 너무 그거를 다 붙잡으려고 미련을 갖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오월 십삼일에 놀러 오세요. <laughs>
어, 청소년 수련관에 놀러 오세요.
오월 십삼일에 놀러 오세요. <laughs>